Let's go!
나트랑.
나트랑! 네.
거기서도 내가 라탄 가방을 못
김나영이 선글라스를 줬어요.
괜히 줘가지고 재밌네.
야, 다 같이 쓰자 우리.
손님께서는 맡기신 수화물을 제공.
맛있겠다. 아, 김지야, 오케이. 형은 되게 기분 좋은갑다. 날씨 좋아서.
나 너무 기분 좋아.
저희 아저씨 너무 신나네.
나 근데 베트남 처음이다.
아, 그래?
어, 맞네.
그럼 신나지.
아, 베트남 자체가 저도 처음이네.
신성한 베트남 처음이네.
말까?
처음인데 나트랑이라니. 다낭도 아니고.
인사해줘. 인사해줘. 나 화장실 자주 가니까 이거 할게.
그래. 니는 어디 하고 싶은데?
나 끝에 가고.
나 중간에 할게.
리겔리 호텔 조식 후기 어때요? <laughs> 아, 말이 필요 없나?
예.
뭐가 좋았어? 밥 다 안 먹고 와?
저요? 모닝빵 하나요.
신성 씨는
소절 진짜 맛없다.
맞아?
<laughs>
아니, 먹기 전인데.
우유도 맛없다. 우유도 맛없다.
아, no, no.
이쁜 아빠 잘한다 야. <laughs> 열심히 담고 있어.
네 번 했어.
내가 가져온 봉지가 소개해주세요.
따란!
제가 직접 이렇게 네.
여기 다 나뉘어져 있습니다.
네, 한국 돈으로 적혀져 있고요. 영수증 기타 공금까지 있어요. 고수 빼주세요. 오이 빼주세요. 어디로 가고 있나요?
담시장이야, 담.
담담담 시장. 담시장 어디 가는데?
이게 무슨 말이죠?
담시장 어디 가게 가나요? 어디 가게 가는데? 착한 할아버지 가게 가잖아요.
이거는 답이 정해져 있는데 왜 자꾸 물으시죠? 열받게.
주작방송. 아, 강아지다, 강아지다. 내찌야. <laughs> 내찌. 내찌. <laughs> 와, 이 안에 들어오니까. <laughs> 착한 할아버지 가게를 찾아라. 착한 할아버지 가게를 찾아라. 어, 라탄 가방인데?
이게 착한 할아버지 집이야? 모르겠어.
아, 좀 골목 안쪽으로 더 들어와야 이렇게 상가가 있네요.
No same design.
15만 동?
이거 là ship xe.
14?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좀 티가 난대.
이거 là good nữa.
아,
근데 얘는 근데 잘 돼 있대. 응. 그럼.
Ship xe là 이거 là ship ủ là no same design. No same design là xe tè.
Discount.
이거 là good là free service.
아, 집이.
세개 세개.
아, 오케이, 오케이. 집이.
아, 와.
What size?
Boy, boy.
Boy hả?
아, 250.
Ibit ibit ủ ship.
250.
아니 근데 지비츠 포함해서 15니까 아깝지 얘는.
맞아, 뭐라도 들고 가야 돼, 나 지금.
그러니까 지비츠를 일단 고르고 나중에 뭐 이쁜 거 있으면 사라. 근데 그런 건 좀 싫지.
어, 나 이걸로 끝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거 피오나 공주 어때? 피오나 공주?
이거
피오나.
아, 싫어.
<laughs>
이거 슬리퍼 언니 그럽스 어 boy.
Boy, boy. Boy, boy.
이거 이쁘다.
남 chaco.
아이.
<laughs>
니 이런 거 많이 입었어.
아, beautiful beautiful.
안녕하세요.
또 올게요.
<laughs> 들어올게요.
12. 오케이 오케이.
12.
나는 어차피 각자 계산해야 되니까 일단 simple simple.
분주하게 움직이는 손바닥, 손가락. 이것도 예쁘다.
왜냐면 이런 거 있잖아.
여기가 드디어 김나영이랑 신성원이 찾던 착한 할아버지 왔어요. 착한 할아버지예요. 안녕하세요. Hello.
할아버지.
79A 27이 근데 우리가 0이잖아.
Hai hai nước xoài. Thank you, cảm ơn. 맛있나? 살 것 같지?
아, 진짜 좋아.
역시 베트남 파인애플 주스. 나도 한 입만. 여기 맞나?
그거 바꾸고 어 맞아.
Thank you.
Thank you, cảm ơn.
가자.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이거 내 캐리어에 달아놔야 되겠어. 그래야 좀 아니.
이게 야, 사람이 저랑 너무 귀엽다.
다시. 고마워. 네, 갑시다.
아, 별 말씀을요.
아, 아메리카노를 먹으세요.
맛있나? 아메리카노 맛있어. 오, 쏟을 뻔했다.
Oh yeah. 와이라노.
야, 왜 이렇게 고소해 이거?
탐탐.
이건 어떻게 먹어?
그냥 숟가락 먹어도 되고 맛.
퍼먹어. <laughs> 맛있어.
네 스타일 아니야?
어때?
나쁘지 않네.
똑같은 밀짚 모자에 똑같은 흰 옷에다가 똑같은 라탄 가방. <laughs>
아니 똑같은 공장 아니에요 거의?
거의 이제 영혼의 단짝 아님 이 정도면? 어? 둘이 검은색 입을 때는 또 검은색 입고.
우리 선글이도 똑같다고.
선글라스 똑같아?
어.
모양 똑같음.
진짜로? 똑같은 제품이야?
제품은 똑같지 않은데 모양이랑 아예 똑같아. 딱 똑같아.
아이 똑같아.
니들 진짜 약간 취향이 똑같다 너.
내가 예쁘면 얘 눈에도 예쁜 거지.
아.
그렇지. 네가 이쁘면 내 눈은 안 이쁜 거야. <laughs>
마담 푸엉은 남해식당 지나고 나서 보입니다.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미쳤다.
이러자고.
나 밖에 나오자마자 너무 잠이 왔어.
아까는 근데 쌩쌩했다 아이가?
아니었잖아.
지금 이제 곧 쌩쌩해질걸?
어, 어.
니는?
정신 차려. 무슨 소리야 그게.
먹을 생각에 깃들었다.
어, 뭐야 이거. 난 배경이 아니었어.
진짜 맛있는데?
어.
야가 먹을 줄 알거든.
아닌데?
한 입에 다 넣는 거야?
어, 그런가 봐.
어?
맛있어?
응.
어, 괜찮네.
무서워.
이게 밤 되면 핑크 된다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잘하노. 1인당 3만 동.
그러면 9만 동.
3만 원이야?
아, 3만 동이면 1,500원.
3만 동.
어. 어, 시원하다.
시원하다. 야, 여기 약간 사진 스팟 많아 보이거든?
어, 되게.
<laughs> 눈빛 봐.
진짜.
사진 스팟 많아 보이거든?
눈 들어간다, 눈 들어간다.
진짜, 진짜.
벌써 무서워요.
무서운 게 아니라 건지는 기쁜 소식이지.
하네.
아, 무섭다고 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쁘게 찍어주세요.
응.
지금 이쁜 척 해주세요. 이쁜 척, 이쁜 척. 유튜브, 유튜브. 우와, 이쁘다, 이쁘다.
얼굴이 그늘져.
아니,
사진 찍고 확인하고, 사진 찍고 확인하고, 사진 찍고 확인하고 반복.
Yeah, you stay here how many days?
How many day? Five, five.
Yesterday we
Yesterday we.
Oh, you,
She's YouTuber, YouTuber.
you YouTuber.
Yes, camera, okay?
Oh,
Okay, okay, okay. You introduce?
yeah.
Okay, 자기 소개. 핸드폰 어디지?
야, 이미 하고 있다.
My cell phone. 아, 그래? <laughs> 괜찮다, 지금 이것도. 캐논 자신 있어요. 캐논. 하나, 둘, 셋. 왔습니다. 난 하나만. 나는 이거.
난 두 통.
이 두 통?
나 내 먹는 거 한 개랑.
우와, 많이 사네.
이건 4개니까. 이건 8개, 하나 프리. 구경해보고 추가적으로 더 사고 이렇게 하려고.
맛있네.
어, 맛있어서.
우리 거의 쓰레기.
왜 괜찮아? 스테이크 집에 검은 옷 세 마리.
어때?
야, 심지어 여기 medium well로 들어가 있어. Medium well 들어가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케첩 있으면 좋겠다.
Discount.
야.
So this
아, 오케이. 그리고 100만.
오케이.
그냥 때리잖아.
텍사스 치킨.
이게 너무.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고마워, 나 때문에 치킨을 시켜주고.
니 때문 아닌데.
무슨 소리야?
내가 먹으려고 하는데.
<laughs> 감동 바사삭.
니 덕에 치킨을 먹는 거지.
3분.
고마워. 와, 대박이다.
아, 이거 빵이네.
크로켓 그런 거 같아.
야, crispy랑 이거 마늘 냄새 난다.
마늘, 마늘, 맞아.
이거 향 맡아보자. 오케이. Thank you.
61만 1,000.
Now 결제. 와, 진짜 크다. 와, 나는 핸드폰 하는 줄 알고 아무 생각도 안 썼는데 가만 조용히 있는 거야. 웬일이지 했는데 내 거 다 찍고 있었는데 먹는 거야. 이런 건 안 올릴 거야 어차피. 지금은 마사지 받기 전에 먹는 거입니다. 곧 있으면 저희 마사지 받으러 가요.
순뻥이에요. 또 먹어요, 얘. 마사지 전에도 먹고 마사지 후에도 먹고 또 먹을 예정이에요. 그냥 평생 먹을 예정이에요.
근데 진짜 맛있다. 근데 배가 큰 사람이 위너야, 위너. 여행 가서. 니들이 못 먹는 거 내가 다 먹잖아. <laughs> 얼마나 행복하냐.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그 정도면 잔반 처리물 아닌가요?
잠만 저 이름을 좋아. <laughs> 이제 아침 8시 30분 무인의 차량 타고 사막으로 갑니다. 나영이는 하얀색, 성원이는 파란색, 저는 빨간색. 이렇게.
자, <laughs> 한 번 더 해야 돼.
힘들어. <laughs> 힘들어.
30분까지는 안 걸렸지?
뭐라고? 30분까지 안 한다고?
아니, 30분까지 안 싫어해서 빼는 건데? 니도 싫어해?
나도 같이 한번 실어해보게.
어때?
지금 양배추 하나 먹었어.
그거다. 무서워, 무서워.
그냥 건너면 되지 뭐.
Hello. 어. 근데 어디로 가는 거야?
몰라. 아, 저기 가네. 요정생 가네.
아, 요정샘. 아, 여기가 요정샘 쪽이야? 아, walk. 아, 맨발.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신발 벗어라.
아, 맨발로?
오. 사막 투어 하러 갑시다. 지금 화장 다 무너지고 머리 지금 깻잎처럼 다 붙었고.
아, 사람이 왜 이렇게 이뻤지?
그리고 이거는 기사님이 주신 망고 주스.
그 사람이 예뻤던 거 아닐까?
망고 주스인데 맛은 단호박 주스 같아서 저는 별로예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Photo 장소 도착.
I thought I saw the devil this morning.
내리자. 아, 오케이, take photo.
Looking in the mirror, drop of rum on my tongue, with a warning to help me see myself clearer.